시민 여러분, 추석 선물 세 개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작년보다 더 많은 예산을 확보했습니다. 그래서 지하철 이 호선과 에이아이 인재양성과 같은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두 번째 선물은 지난 구월 이일 전국 최초로 국회에서 광주의 날을 개최했습니다. 우원식 의장도 오시고 이재명 대표, 조국 대표 등 많은 국회의원들과 함께 광주의 현안을 협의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일박 이일 동안 적어도 국회의 주인은 광주였습니다. 세 번째 선물은 대통령 민생토론회에서 광주에 대한 지원을 대폭 끌어냈습니다. 에이아이 이 단계 예타 면제 사업과 백만 평 미래차 국가산단의 그린벨트 해제하는 문제, 그리고 지하철 상무광천선 추진에도 청신호를 켜졌습니다. 광주가 커지고 있습니다. 지하철 이 호선 개통, 상무광천선 신설, 복합 쇼핑몰 개점, 에이아이 이 단계 예타 면제, 미래차 국가산단 조성. 이제는 됩니다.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